오늘 보람언니 생일이어서 맛있는 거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무슨 팥피자, 대파피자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아래는 드파운드 스커트고 위에는 엔니즈의 보라색 니트예요. 뭔가 보라색하고 베이지 되게 안 어울릴 것 같은 조합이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여기에 후리스 입고 나가볼게요. 안녕.
이 층인가 보네?
홍콩 영화에 나오는 이제 마담장 같다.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쁘다.
예쁘지? 길건 느낌. 근데 진짜 예쁘지?
응.
생각보다 너무 예뻐.
우와.
나도 보고 너무 예쁜 거야. 언니가 원하는 느낌.
홍, 홍콩, 홍콩에서 사온 거야? 홍콩에서 사온 거야?
홍콩에서 들고 오느라 좀 늦었어요.
색깔이 되게 저기.
술이야 이거?
아니, 말차 하이볼.
말차 하이볼.
하이볼. 그러니까 술이네.
어.
어, 어, 맞아요. 근데 되게 특이하게
아, 나 쑥이냐, 쑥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
아, 쑥.
쑥이야? 이런 줄 알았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오빠도 이거 셀래.
우와. 우와, 맛있겠다.
화려해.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스탠드. 오랜만에 올랐어.
올라가서 찍는 거?
오랜만이지 않아? 이렇게 일어나서?
이거 약간 계란 노른자 같아.
이거 근데
그치?
잘 나오게 하는 거래.
응?
똥이 좀 더 잘 나오게 하는 거래.
아, 그래?
음. 비주얼과 다른?
맛있어?
비주얼은 건강 주스인데
맞아, 맞아.
완전 K, 케일이랑 뭐.
술이야.
근데 내 때문에 될 것 같아.
두드리 머리다.
아,
내 머리랑 똑같네.
응.
이건 어디서 먹는 거야?
같이 섞어서 몇 번 먹는 거.
아, 햄이야?
응.
맛있어?
응.
응.
맛있지? 난 이거 맛있었어.
응.
잠깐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응.
귀여워.
그 피자도 한번 try try. 언니 이쁘다.
다시 해봐.
언니 이뻐.
잘랐구나 또.
<laughs> 얼굴 안 나오니까 이쁘다. <laughs> 근데 얼굴이 나오니까 갑자기 어두워지냐 이게?
잘 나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귀엽지? 연말 느낌 나.
음.
얼마야? 십이만 육천 원.
궁딩이 따뜻할 것 같아. 우와. 어, 난 요즘 이렇게 색깔 있는 게 좋더라. 어, 예쁘다.
그 핑크.
인터넷 쳐봐서 한 거니까 그 내용 괜찮으면 말씀드리면 되시죠.
아, 이게 다 하면 케이크나 이런 거 먹을래?
이쁠 거면은 밤티도 이쁠 것 같고 오렌지 얼그레이도 이쁠 것 같긴 해.
그럼 밤새면서 먹자.
어, 이것도 이쁠 것 같아.
맞아, 이것도 예쁠 것 같아.
이렇게 밑에 파이즈 돼
그럼 이거 둘 중에 골라줘 언니.
야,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
있어가지고.
너, 어, 씨, 뭐.
오렌지 그래.
내가 이겼어? 내가 오렌지 얼그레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먹어도 안 먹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나 안 먹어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해야 되냐? 요즘 어떻게 하나?
노래 불러줄까? 생일 축. 안녕하세요 여러분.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른지 모르겠네. 벌써 또 트리를 꺼내야 될 시간이 와가지고 트리도 꺼낼 겸 어제 요거 슬리퍼 사왔거든요. 저희 집이 타일바닥이어가지고 저 슬리퍼를 꼭 신는 편인데 짠! 요 귀요미 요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와, 미끄럽다. 헉, 너무 미끄럽다. 이거를 붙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오, 안 미끄러워. 밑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붙이라고 이게 들어있더라고요. 짜란. 아, 어차피 겨울템 소개하는 김에 아, 요즘 이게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자주에서 고보습 살라인이 나왔거든요. 그냥 다른 미스트랑 다르게 차갑지가 않고 뭔가 미지근해요. 그래서 겨울에 뿌리기 좋은 미스트야. 뭔가 되게 미지근해요. 차가운 느낌의 미스트가 아니어가지고 원래 막 미스트 뿌리는 거 좋아하지 않는데 요즘 샤워하고 나오면은 이 미스트를 꼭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이 이렇게 겨울 이불을 바꿨어요. 센타스타라고 진짜 유명한 뭐 독일? 이 백화점에서 파는 브랜드인데 제가 이거 여름 이불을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겨울 것도 무조건 여기 걸로 바꾼다. 제가 구스 이불 썼었잖아요. 이 센타스타가 여름 이불만 갖고 있는 사람도 없고 겨울 이불만 갖고 있는 사람도 없대요. 여름 거 쓰면 무조건 겨울 거 쓰게 되고 겨울 거 산 사람도 무조건 여름 거 쓰게 돼 있다는 거예요. 저의 아주 베스트 리빙템 중에 하나입니다. 아, 트리, 어, 귀찮아. 아, 트리 하러 가야 돼. 아. 왜냐면 제가 트리 이번에 키티 오너먼트를 샀어. Kitty kitty, Let's kitty. 트리부터 꺼내오겠습니다. 오늘은 이쪽에 하려고 하거든요. 여기가 저희가 현관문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자리여가지고.
아이고. 이번에 산 크마 아이템. 짜란. 트리에 달 건데 거의 뭐 단두대, 단두대 느낌. 이게 저희 집이 좀 트리가 작아가지고 본델스 헬로키티 오너먼트도 언박싱을 해볼게요. 직구를 하려고 했는데 한 열 개를 담았을 때 그냥 국내 배송 가격이랑 똑같더라고요. 이게 거의 하나에 사만 원 돈 하긴 하는데 가차 뽑는 느낌으로. 짜란. 짜라란. 와, 초반부터 완전 귀여워. 짜란. 얘는 산타 양말에 들어가 있는 애. 짜란. 얘 진짜 귀엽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하나씩 친구들한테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얘는 산타 옷 입은 애. 짜란. 오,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짠, 루돌프. 귀에 루돌프 달렸어요. 얘 진짜 귀엽죠? 와, 얘가 제일 귀엽다. 오, 너무 귀여워. 미쳤다. 얘는 사탄의 인형 키티. 짜란! 진짜 귀엽죠, 얘. 아! 역시 대구리가 커야지, 커야지 귀여워. 에르데에서 이번에 어드벤트 그 엘피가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요. 짠! 요렇게 돼 있는데 이게 노래도 이번에 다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엘피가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매일매일 다른 노래를 듣는 거예요. 오오오오, 이제 볼륨 조절도 된다. 전에 게 볼륨 조절이 안 됐거든요. 너무 귀엽다. 이것도 진짜 크리스마스 때 선물하기 너무 좋은 이런 종이 advent calendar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쓰레기가 안 나오는 느낌이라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매일매일 그림을 뜯어보는 건데 먼저 사 번 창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귀여운 애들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꼭 여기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뒷면을 보면은 지금 반짝거리죠? advent calendar 뜯은 부분은 버-, 불이 더 들어와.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짜란. 이거 하고 나니까 엄청 이게 욕하는 건 아니고. 아이고.
어허. 뭐야, 이거 왜 찍고 있어 또?
내 맘이야. 이삭토스트? 아, 배고파.
이것도 먹어라.
아, 오늘 빼빼로데이인가?
음.
어디서, 회사에서 어디서 받은 거 갖고 온 거 같은데?
이거 편의점에서 샀어.
잘 먹는다. 아, 배고파. 아. 음, 이번에 브리오슈? 요 빵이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우와, 빵 단면이 요래요. <gasps> 너무 맛있겠다. 와, 미쳤다. 그냥 손으로 들고 먹어야지. 음, 와, 음, 빵 너무 맛있는데? 먹기는 힘들겠지만 끈적끈적하니 너무 맛있다. 아, 아, 좋아라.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아, 하나 부족해. 여러분, 저는 풋살을 뛰고 오겠습니다. 이 플랫풋볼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는 언제든지 신청을 해가지고 뛰고 싶을 때 뛸 수 있거든요. 풋살 하는 방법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꼭 어떤 동아리나 그런 데 들어가지 않아도 접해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있어요. 뭐 완전 초보 코스도 있고 어느 정도 좀 익혔다 하면은 또 레벨을, 레벨이 주어져요. 그 레벨별로 뛸 수 있는 그 구간들이 있습니다. 이제 콧물 얼기 전에 뛰어야 되기 때문에 다녀오겠습니다. 힘들게 주시네.
님 계실까요?
왜 이렇게 힘들게 주시는 거야?
민예린님,
철조망 사이로. <laughs>
송재은님 계실까요?
개구멍 사이로 왜 이렇게 힘들게 주시는 거야?
김다영님 계실까요?
네! 블루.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재영님.
음. 오늘은 김해김 행사랑 아틀리에 에디션 구경 갔다 올 건데 예전부터 김해김 행사를 가면 이 넥타이 패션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대충 이렇게 입어보고 아식스랑 김해김 콜라보 신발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이렇게 신어봤습니다. 아식스 이런 스타일로는 all white를 한 번도 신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all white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어두운 룩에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신발 되게, 신발이 되게 빛나고 예쁘지 않아요? 저도 막 그레이, 블랙 이런 스타일로만 신다가 all white 신어보니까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 이번에 귀 은귀걸이 새로 바꿔봤는데 이렇게 포인트 어, 과하지 않게 포인트가 아주 확 들어오는구만요.
아, 이거 힘든데? 세븐, 세븐, 속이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와, 씨. 이번에 대전에서 사온 그릇도 오늘 처음 개시하는 거예요. 남은 거 다 덜어먹기 딸구만. 빵을 꺼내야겠다. 빵, 빵, 빵. 짜란. 요것도 대전에서 산 말차 그릇입니다. 음. 음. 근데 매장에서 먹어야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내일 먹을 땐 F에 좀 돌려 먹어야겠다. 제가 지금 이걸 먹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숙연해지는구만.
왜 아이스 먹고 싶어?
와, 뭐야. 헐, 여기 못 가겠다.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몰랐네? 아, 가자, 가자. 오늘로써 네 번째 실패다. 영원히 못 가겠다, 진짜.
오픈런 아니면 못 가네.
와, 저럴 줄 몰랐어.
Do you have like a good brunch restaurant restaurant nearby?
어렵다. 아, do you like A T D E I? 음, 쫄쫄싸. 음, 음, 이거 맛있어.
어, 맛있다.
음, 음, 음. 빵 쫄쫄싸. 음, 맛있어. 아,
운동을 뭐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다음 주 월요일엔 쉬어야겠어. 병원에 가야겠어.
오늘 보러서 가 그날. 치과도 가고.
치과? 되게 신기한 핏이네.
그래.
헐.
가는 데마다 다.
한 네 개 올리자.
These hands of mine have got some stories to tell. Seen parts of heaven and a whole lot of hell. Headed west, stake a claim in the ground. I got as far as Cripple Creek that night. I met a girl with golden hair and green eyes. Fell in love on the outskirts of town. Hung my hat, figured I'd stick around. Hey, the part of me that longs to hold her at night would bury any man that don't treat her right. I'm gonna love.